안녕하세요. 백프로 부동산 남실장.
이 과장입니다.
네, 지금 저희가 보여드릴 매물은 이제 로, 네, 호반 서밋을 비추고 있어서, 네, 호반 서밋이 아니고 롯데 헤븐시티, 네, 원, 투, 일 차, 이 차 이렇게 보여드릴 거예요.
호반 서밋이 아니죠? 예.
요렇게부터 먼저 보여드린 게 이렇게 쫙 보시면은 이게 요게 지금 보시면은 일 차, 네, 일 차고요.
그렇죠. 일 차.
요거는 지금 아, 거의 오래 걸리겠다 하면 한 십이월이라고 예상은 했는데 지금 실질적으로 일월이라고 지금 얘기가 나와 있어요.
예.
네, 이천이십 년 일월에 예상이고요.
예, 영상에 지금 담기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안에 상가 쪽 지금 보이거든요.
네, 네, 아, 그렇죠.
지금 상태를 보니까 아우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요. 예.
네, 여기가 지금 일월에 입주라고 보시면 되고, 여기가 이제 가장 큰 장점이 일단 이렇게 보시면 지하철역으로 가는, 요게 이제 지하철역으로 가는 길이거든요.
네, 맞습니다.
네, 이렇게 가는 길이고, 보시면은 상가도 이제 좀 조금씩 들어오고 있어요.
걸어서 한 육 분이면 될 것 같은데요?
음, 육 분 정도면 됩니다.
네.
네, 그리고 여기는 이제 세대수가 이제 사백삼십구 세대예요. 요게 이제 사 층부터 이제 십 층까지, 십 층까지 되어 있고요. 여기 이제 볼, 어차피 요 건물 외관만 이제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다 쌓여 있어서 여기가 제일 잘 보이는 <laughs> 쪽이라서, 네, 네, 다 공사장이라서 요렇게밖에 못 볼 것 같아요.
네, 양옆에 다 공사장이고, 예.
네, 요게 지금 사 층에서 한 십 층까지 지금 되어 있고요. 이제 메인 평수로는 이제 어떻게 되죠?
네, 평수, 평수 괜찮아요.
음, 음, 네, 네.
한 여섯 평 되는 거, 그 다음에 육 점 육 평, 그리고 열한 평.
아, 그러면은 열한 평은 한 일 점 오 룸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 네, 그렇게 보시면 돼요.
네네.
네.
그리고 여기서 이제 두 개를 소개, 소개해 드릴 거예요, 오피스텔을. 네. 지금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 이제 헤븐시티 이 차, 이 차?
이 차, 그렇죠.
투, 헤븐시티 투.
네.
네, 요거는 이제 시기는 비슷할 것 같아요. 지금 시기는 옆에 있는 거랑 일 차랑 이 차 비슷하게 지금 올라가고 있고, 실질적으로 둘이서는 이천이십 년 일월이라고 지금 얘기가 나왔어요.
네, 그래도 일 차가 그래도 먼저라서 그런지 페인트를 칠해놨어요, 밖에.
네. 음, 그렇지. 여기 어, 페인트를 칠했어요.
이 차는 아직, 예,
네. 네. 빨라지더라도 한 일주일 정도 더 빨라질 수 있는?
일주일은 좀 과장인 것 같고요.
<laughs> 네네네.
네.
일단 그렇고요. 요거는 이제 세대수가 육백오십 세대 정도예요. 정확하게는 육백사십칠 세대고요. 지금 보, 음, 그, 아, 삼 층부터 이제 십 층까지.
네, 한, 한 층이 더 많아요. 삼 층부터.
예, 여기는 이제 십 층까지밖에 못 올립니다.
그렇죠.
네, 그리고 요것도 이제 메인 평수는 둘 다 동일해요.
그렇습니다.
네, 동일하고 지금 일 차, 이 차 요렇게 해서 지금 보여드린 거고요. 지금 지하 주차장은 이제 지하 오 층까지 주차가 되기 때문에 뭐 주차는 뭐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네, 여기 그리고 여기 지금 요 가운데 길이 있는데 여기가 이제 미사의 자랑 송추가마골. 네, 바로 앞에서 이제 맛집인 <laughs> 갈비를 먹을 수 있다.
아, 그렇죠.
갈비탕도 맛있고요.
네.
<laughs> 네, 저희 참고적으로 저희는 부동산 유튜브입니다. <laughs> 부동산 유튜브. 네, 이렇게 해서 지금 보여드렸고요. 일단 여기도 지-, 그 최대한 빨리 선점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가 이제 도로, 이렇게 도로도 나와 있습니다. 네. 그리고 지금 여기 앞쪽 보면은 여기 엘에이치 아파트랑 호반이 있기 때문에 이쪽에는 이제 상가가 이제 쭉 들어가고 있죠, 지금. 네. 일단 요렇게 해서 지금 소개를 해드렸고요. 네, 여기는 이제 내부를 보려면은 아마 추석 지나고 추석이 한 시월 정도 해야 되겠다, 이거는.
지금 보시면 칼을 안 뜯었어요, 아직. 예, 칼 뜯고, 예, 뜯고 가야죠.
어, 아, 뜯고 가야 되겠지. 어, 네, 요렇게 해서 저희가 지금 일단 오늘은 내, 그 외관만 보여드렸고요. 지금 내부는 다음에 한번 들어가서 찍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네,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